자, 얘도 마찬가지로 18번과 마찬가지로 낼 수 있는 건 좀 제한적이죠. 어법이나 내용 일치 정도. 한번 볼까요? 얘는 자동사입니다. 수동태가 안 되고요. 얘는 보니까 뒤에 feeling something is missing, 이거 동격입니다. 이 that은. 그리고 뒤에는 완전한 거예요. 이게 자동사 처리가 되기 때문에 지금 완전한 겁니다. 그리고 요 놈은 이제 분사구문 처리가 되죠. 주어가 동일하니까 주어가 동일하진 않네요. 얘는 Isabel's doubts가 주어고 얘는 주어가 she니까 이걸 분사구문으로 바꾼다고 하면 앞쪽에 이걸 줘야 돼요. She setting out 이런 식으로 주어가 다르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분사 구문이죠. 풀어내면 부사절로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형태입니다. Trying. What절이 있고 could do의 목적어가 없어요. what 앞에 명사를 못 쓰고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니까 얘는 하기 위해서란 뜻이고요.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입니다. 부사 쓰면 다 틀립니다. 이렇게 둘이 병렬이고요. 얘도 분사구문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고 부사절 풀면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형태입니다. begin 다음엔 to동사나 ing는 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얘도 분사구문이죠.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은 안 되고 이걸 꾸미는 거라 and it 정도로 바꿀 수 있어요. 얘도 풀면 as she looks 인데 형태가 중요하다고요. 얘는 접속사 that입니다. 뒤에 완전하죠. 주어, 동사, 보어 해서 어법은 요 정도 알면 되고요. 내용 한번 볼까요? 개업식 날에요. 이사벨은 도착했습니다. 카페에 아주 일찍이요. 긴장된 기대감을 가지고. 그녀가 카페를 둘러보고요. 그치만 그녀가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Shake off. 느낌을요. 뭔가 빠졌다는. 그녀가 준비하면서 마련하면서 컵과 스푼과 plate를 이사벨의 의심은 더 커집니다. 자동사. 그녀가 주변 둘러보고요. <laughs> 주변을 둘러보고요. 상상해 보려고 해요. 무엇을 더 그녀가 할 수 있을까요? 만들기 위해 카페를 완벽하게. 그치만 아무것도 마음에 오진 않네요. 아무것도 떠오르진 않네요. 그런 다음에 갑작스런 폭발에서 영감에 이사벨이 그녀의 붓을 쥐고요. 바꿉니다. 빈 벽을요, 풍경화로 바꿔요. 추가하면서 꽃과 나무를요. 그녀가 그리면서 그녀의 의심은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녀의 작품을 보면서 그것은 아름답게 마무리된 건데 그녀는 확신합니다. 카페가 성공할 거라고. 이제 성공은 정확하게 보장되진 않지. 그녀는 스스로 생각해요. 그치만 난 확실히 거기 갈 거야. 성공해 갈 거야. 자아도취죠. 내용은 뭐 다시 볼 필요 없이 카페 이제 개업식 날인데 뭔가 빠진 것 같은데 그림 싹 그리고 와 대박, 난 성공이다. 끝. 네, 그래서 어법 내용 일치 정도. 네, 요 정도 정리가 됩니다. 수고했습니다.